8년 전 작은 발걸음을 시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이끄셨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소망을 가지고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이 작은 발걸음 위에 함께할 수 있는 영혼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상처 입은 자들을 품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사명으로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은 좋은 집이 아니라 행복한 가정입니다. 부모, 교사인 우리가 먼저 달라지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교회는 살아있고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몸, 마음, 영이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키웁니다. 한빛은 준비되어 갑니다. 말씀 공동체, 양육 공동체, 나눔 공동체, 가정 공동체. 2022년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살아내고 살려내는 사명으로 달려오게 하셨습니다. 예배, 말씀, 모든 만남과 사역. 서로 울고 서로 웃으며 서로 품어주고 서로 사랑하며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공동체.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신 사명 품고 이 길을 걸어갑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한빛 공동체, 살아내고 살려내는 한빛 공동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